협동이라고 아까 이야기 어떻게 단결을 뭐, 투쟁을 뭐라고요? 투쟁팀 오셨습니까? 투쟁! 투쟁팀 오셨습니까? 화합 오셨습니까? 얼마나 좋아. 화합 오셨습니까? 화합이라고요. 화합, 화합, 화합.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요. 투쟁 오셨습니까? 투쟁이라고요. 투쟁. 저 민간인들 저리 빠지세요. 선생님들 민간인들 빠지시라고요. 어쩌다가 민간인들이 저 멋쟁이들이 앉아갖고 벌써 투쟁! 화합! 단결! 화합! 협동! 협동! 세 번 하겠습니다. 시작! 저기에 수컷 세 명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수컷 세 명만. 여기가 수컷이에요. 시작! 아, 우리 선생님이 여성팀입니까? 네, 어디 가나 간첩이 있습니다. 네, 저 프랑스가 이 조를 망가뜨렸습니다. 자, 오늘 제일의 공무원 공직 공 시작! 파도가 한 번에 끝납니까? 아, 저도 깜깜한 양반들이 저렇게 앉아. 어쩌다가 옆동팀에 우리 누나도 앉아갖고 연병 같은 거라. 사람이 없다 보니까 민간인들만 앉아서. 아, 저 멍청이들이 파도는 계속 와야 돼요, 계속. 열 번 도전 가능하겠습니까? 수컷 어르신, 열 번 파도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세 시 전에 퇴근하면 빨리 해야 돼요. 시작! 잠깐만요. 선생님, 배꼽 좀 가리세요. 나 너무 불편해, 아까부터. 아, 나 이견저 배꼽이 계속 가요, 배꼽이. 아, 나 불편. 너 때문에 다리가 부러져갖고 지금 도망가잖아. 다시 나오세요. 자, 준비됐습니까? 네! 너 준비됐습니까? 네! 자, 응원단장님은 우리 조의 응원을 최대한 이끌어볼 텐데, 먼저 우리 도시과의 화합팀부터 보겠습니다. 응원 똑같이 따라하면 됩니다. 시작! 좀 더, 좀 더, 좀 더. 시작! 자, 이쪽 팀 보겠습니다. 단결팀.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어어어어, 기아타이가요, 썩 죽여불란게. 어디서 모방을 하고 지랄입니까? 좀 더 창의력 있는 생각이 내주세요. 앞으로 한 번만 더 소크라테스 하면 죽여볼 겁니다. 자, 오빠! 야! 자, 투쟁팀, 화이팅! 빨간, 빨간 장갑 나오세요. 빨간 장갑. 지금부터 조장입니다. 자, 우리 투쟁팀 응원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공무원들은 좀 더 창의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다시 한번. 하나 더. 시작! 연습하고, 해. 자, 소크라테스 팀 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 그냥 해, 그냥 해. 연습하고. 연습한다고 바, 바뀐 게 없어요. 시작! 그냥 해, 요거, 요거, 요거. 시작! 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아, 아, 이거죠. 시, 시작! 예, 늙은이들은 안 되는 거 맛있습니다. 항상 늙은이들은 어깨를 뗍니다. 늙은이들은 항상 어깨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왜 아리랑 목동도 하지 그랬냐, 아리랑 목동도. 자, 응원단장님은 들어가시고 가면 됩니다. 제일 만만한 사람 옆으로. 제일 만만한 사람 옆으로. 그렇죠. 네, 만만한 사람 옆으로 가세요. 오케이. 여기서 순서 바꿔보세요. 섞어보세요. 오케이. 둘이 가운데로 오세요. 둘이 오세요. 자, 차렷. 이분들 율동 한번 보겠습니다. 음악 돼요? 음악. 디스코 음악 한번 줘보세요. 남자 두 분부터 보겠습니다. 음악. 박수! 남자 두 분. 이게 춤이에요? 나한테 쳐보라고요? 이것이 뭔 춤인가요? 자, 두 분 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자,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음악. 좀 더 올려주세요. 잠깐만요. 음악이 제 똑같답니다. 자, 시작. 음악 없이 하겠습니다. 음악 없이. 무반주 댄스. 박수 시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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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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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선생님, 이렇게 빠져주는 거예요. 와, 나 이렇게 잘 치는데 눈치 없이 가서 계속. 제발 얼쩡거리지 말고 빠지라고요, 선생님. 선생님 맞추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혹시 어디죠? 터널라이트 있는가? 아, 화순에는 나이트가 없네요. 한국가는 있어요? 상문화, 그 서울 광주까지 가야 되잖아요. 지금도 상문화이트 뚜껑 열립니까? 아, 조용히 좀 하세요. 저기 빠지시고요. 자, 네 분 일어나오세요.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팔 장, 팔 장, 팔 장, 팔 장. 자, 어디? 여기서부터 야 한번 해보세요. 옆으로. 시작. 야! 야! 눌러도. 귀에다 하면 안 돼요. 목소리는 커져야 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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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커져야 돼요. 알았죠? 밀착. 준비! 시작!
야! 야!
야! 여기 앉아있어요. 여기 앉아있으라고요. 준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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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요. 이리 와요. 여기 앉아있으라고요. 선생님, 긴심하지 말고 담배를 끊어요. 왜 안 나와? 자, 준비! 얼굴 보고, 얼굴 보고, 시작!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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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작!
야! 야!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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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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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들어가요, 빨리.
준비. 좀 더 앞으로 가시고. 왜 갑자기 기분 좋아? 맞절. 맞절. 갑자기 여성분이 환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준비. 손 놓으시고, 딱 안고. 열중쉬어, 남자는 열중쉬어. 자, 먼저 힘으로. 자, 시작. 시작. 빨리, 시작. 헤이. 헤이. 다시 시작. 시작. 잠깐만요. 옆구리로 하니까 안 되죠. 옆구리로. 다시 준비. 자, 시. 앞으로 정확히 잡고 이렇게 들고 시작. 자, 잠깐만요. 우리 여성분이 저렇게 연약한 척 하잖아요. 수컷 힘 쓰겠습니다. 남자분 힘을 써서 빵 터뜨리는 거 이리로 갖고 오세요. 준비. 선생님, 자, 오시고. 손 놔요, 손 놔. 선생님 안고. 자, 하나, 둘 같이 안고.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준비, 준비, 빨리 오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빵! 힘 써, 힘, 힘. 하나, 자, 준비. 잠깐, 하나, 둘, 셋. 빵에 빵. 하나, 둘, 셋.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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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나오고 놓고 하라고 놓고 하나, 둘, 셋. 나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빨리빨리 하라고, 빨리빨리. 자, 준비. 준비. 시작. 시작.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만요. 뭘 했다고 염자고 안 가지고. 아니, 그래서 무엇을 웃기는 거예요? 박소정 씨. 감성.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자, 이리 주세요. 자, 여성분의 힘으로 터뜨려 보겠습니다. 남자는 힘쓰지 말고. 준비. 그렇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잠깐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터뜨리기까지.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되겠어요? 이리 오세요. 자, 남성의 힘을 보여주세요. 준비. 자, 안 하시고. 여러분, 박수합니다. 벌려, 벌려, 벌려. 손 들어가고 벌리라고. 벌리라고. 더 벌려. 하나, 둘, 셋. 지금 여자가 미쳤나? 정신 차리라고요. 준비. 벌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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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리 와요. 다섯 개. 준비, 준비, 준비. 자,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아니, 뭐만 안 되면 불리한데. 자, 박수 한 번만 해주시기 바랍니다.